안녕하세요, 서울꿈입니다. 올해 부자 될 수 있는 대박의 기회 이천이십사 년 강남 삼 구 분양예정 아파트 정리합니다. 메이플자이는 오늘 발표 났던데 육십구 점 이상에서 당첨자 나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노리는 건 뭐다? 추첨제 아니겠습니까? 다음 로또청약 추첨제 운에 걸어보는 당첨 확률. 기다리시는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정보로 마지막에 가장 핫한 청약일정 나옵니다. 이천이십사 년 강남구 분양 예정 아파트 청담르엘 구청담 삼익 아파트로 올림픽대로 타면 지금 멋지게 짓고 있는 그 아파트 맞습니다. 천이백육십일 세대 중 일반 분양 백칠십육 세대 분양으로 이십사 년 상반기 중 예정되어 있습니다. 강남 아파트들의 특징은 일반 분양이 거의 없습니다. 일 대일 재건축 안 해준 것만 해도 감사한 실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송파구 분양 예정 아파트 잠실래미안아이파크 구잠실진주 아파트로 요즘 뉴스에 자주 나오는 그곳입니다. 이천육백칠십팔 세대 중 일반 분양이 오백칠십팔 세대 나오는 대단위 공급이며 이십사 년 하반기 예정 중인데 공사비 갈등으로 청약 일정이 나와야 나오는 단지입니다. 이십 년 만에 잠실 공급이라 기다리시는 분 많을 텐데 기대됩니다. 강남을 벗어나니 일반 분양 물량이 확실히 늘어나네요. 이천이십사 년 서초구 분양 예정 아파트 래미안원펜타스 구신반포 십오 차 아파트 재건축 사업입니다. 육백사십일 세대 중 일반 분양 이백구십이 세대 공급으로 분양 시기는 이십사 년 상반기 예정입니다. 청약권 리뉴얼 끝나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정신 바짝 차리고 대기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래미안 원페를라입니다. 구방배육구역으로 원페를라 이름처럼 어려웠던 사업이며 세대수 천구십칠 세대에 비해 일반 분양 물량이 사백육십오 세대로 많습니다. 여기도 이십사 년 상반기 예정이며 청약권 리뉴얼 끝나는 대로 뜰 것 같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일반 공급이 많다는 장점이 있으니 삼 인 이상 가구 청약 노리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는 청약입니다. 그리고 아크로 리츠카운티로 구방배 삼익 아파트입니다. 칠백이십일 세대 중 일반 분양 백육십육 세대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예정되어 있으며 다음 나올 단지에 비해 주목도가 떨어지지만 다음 단지가 어마무시할 뿐 여기도 유망한 재건축 사업으로 청약 꼭 모니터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디에이치방배입니다. 구방배 오 구역 재개발이며 위치에 비해 관심도가 높은 이유는 삼천팔십 세대 중 일반 분양이 무려 천이백사십사 세대입니다. 이 중 우리가 꼭 필요로 하는 국민평형 삼십사 평형이 거의 천 세대로 일반 분양 예정이 되어 오십 점 이상 통장은 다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하지만 우리가 노리는 건 뭐다? 추첨 육십 퍼센트 오늘부터 기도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중 예정되어 있으며 가장 핫한 청약이 될 것 같습니다. 결론, 내가 궁금해서 조사한다. 끝.